자, 그러면 오늘의 밸런스패치 토론 디스트로이어 편 함께 해주신 세 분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만 서버에서 중수디트의 그 인생을 살아오신 별별 똥유님 오셨는데 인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기 아만 서버에서 중수디트 하고 있는 별별뚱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디트 루페온의 이번에 분망 디트 분야로 자리를 빛내주신 루페온의 살컴님 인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페온 서버에서 분망 디트하고 있는 살크업입니다.
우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디트분은 이제 카마인 서버의 즉발 디트 담선님도 설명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 카마인의 즉발디트 담선입니다.
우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의 어떤 중수디트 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현재 중수의 위치는 분망에 비해 고점은 낮은 거는 사실이고, 좀 안정감이 있는 플레이나 평균적인 딜량을 챙길 수 있는 지속딜 느낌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봐야 될까 그러면은? 오, 세팅을 먼저 좀 보고 갈게요 그러면은.
예, 각인이 지금 제가 예둔을 채용한 상태인데 세팅 지금 바꿔야 되는지 지금 벨페를 기다리다가 제가 예, 한 결투의 대가, 결투의 대가를 보통으로 많이 하긴 예.
아, 예. 그럼 원래 저 자리가 보통 보편적인 세팅은 좀 어떤가요? 아, 원래는 결대가 들어가고 그러면 네.
헤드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으신 분들은 바리게이트 사용하는 게 일단은 그 두 가지 세팅이 가장 보편적인 세팅인데 입니다.
눈에 띄는 게 지금 쌍직각을 쓰고 있네요.
아무리 중수 디트라도 해방기 딜량을 무시를 못하거든요.
네.
예.
해방기라고 하면은 그 보라색 스킬.
보라색. 예, 보라색 스킬들이 고특화다 보니까 해방기 딜량을 무시를 못하는데 이 일반 스킬들에 대한 치적이 많이 좀 낮아요.
네.
그나마 분망 1을 챙기면 치적이랑 치피증이 증가를 해요. 이 코어 개수에 맞춰서 1 효율도 중수 입장에선 좋기 때문에 1은 이제 분노의 망치를 하나 챙겼고.
네. 베이스는 극특화 많이 가져가신 거 같네요 그러면은.
네, 보통 극특화나 치명을 땡겨도 반지에서 하나만 땡기는데 저는 예둔이기 때문에 반지에서 치명을 하나 땡겼는데 이걸 아마 조만간 벨페 이후에 바꾸지 않을까.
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연기하나요?
일단은 보스 조우하면은 보통 각성 물량을 먹고 들어가는데 거의 반필수라고 봐야죠.
아, 필수인가요?
처음에 이제 시너지들이 몰리기 때문에.
그럼 뭐 뉴비분들은 약간 자주 쓰긴 힘들잖아요.
그럼 그쵸. 그냥 이렇게 그냥 가서 헤비 치고 그라비티 밴드 치고.
네. 코어를 쌓고. 와, 근데 에? 잠깐만요. 방금 사이즈미 8,400만이 나온 거예요?
네네네.
아니, 호수에서 8,400만이면은 이게 또 특화를 줬기 때문에.
네. 이게 해방기 딜량을 무시를 못해서.
아니 근데 그럼 보통 사이클을 어느 정도 돌면은 이게 딱 돈가스 치는 정도가 차지나요 그러면은?
특화 1500에서 1600 사이, 지금 제 기준에서는 27초, 28초 정도면은 이게 쌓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혹시 궁을 박는 경우도 있나요? 그럼 바로 만나자마자?
네, 테라브레이크를 쓰면은 바로 이렇게 차서.
네. 오, 퍼스가 아닌 사이즈명으로 넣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그러면은?
분수는 거의 즉발을 쓰기 때문에 분망디트의 퍼스만큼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 해방기술 중에 가장 센 스킬이 사이즈믹이기 때문에 인듀어를 먼저 묻히고 사이즈믹을 쓰면서 이제 캔슬하면은,
네. 아, 모션 캔슬이 되는군요 이게.
네, 이게 스페이스가 캔슬되는 유일한 직업이라 스킬로도 캔슬이 되고 평타로도 캔슬이 되고.
오? 아, 스페이스바가 스킬로 캔슬이 돼요?
네네.
사이즈믹을 쓰고 캔슬하고 중수를 키면은 추가 피해가 또 증가가 되거든요.
그럼 설마 사이즈믹이 이걸 받나요?
네.
보시죠.
인디어로 묻히고 사이즈믹하고 캔슬하고 하면은 이게 크리가 뜨면, 아 이게 예둔이 터져 가지고 9천만까지도 뜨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게이지가 쌓여있다는 가정하에 일단은 있을 때 먼저, 예, 있을 때 먼저 하면은 인디어를 먼저 묻히고
오. 자, 그래서 일단 네, 그러면 네, 싹 들어가서 착착 넣다. 자, 이제 어떡하나요? 쾅, 쾅, 쾅 하다가 쭉 하다가 제트 스킬은 쓰나요 혹시?
네, 중수가 끝나면 안 씁니다.
아, 일부러 안 쓰나요?
오히려 손해여서 다시 채우고.
모션이 길어서 그런가요?
네네.
그럼 궁 쓰고 다시 또 쾅, 쾅, 쾅.
네.
아, 이게 와, 이러면은 <laughs> 나 대신 이거만 봐도 너무 잘 어울린다, 아바타가.
이게 거의 극딜 틀입니다 이게.
중수 디트에 그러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게이지를 채우는 시간이 30 초가량이 걸리는데 그거는 제가 딜을 했을 경우에요 계속. 코어가 안 쌓이거나 행코가 안 터졌을 때는 쪼끔 더 증가합니다 시간이.
네.
한타를 몰아야 될 타이밍 때 쪼끔 안 모일 때가 있거든요. 또 각인의 제한이 좀 많아요. 정업이 필수로 들어가는 부분과 거의 0 티어에 가까운 각인 아드레날린을 쓸 수가 없는 게 크지 않나 좀 하거든요.
돈가스는 평타로 들어가는 게 뭐 스킬 판정은 아니니까.
네네네.
아, 이렇게 좀 개선되면 어떨까? 그런 혹시 의견 같은 것도 있으실까요?
그냥 딱 하나 생각하는 거는 모든 디트분들이 인제 아시겠지만 행운의 코어라는 요 부분을 쪼끔 후반기 딜도 낮아질 뿐더러 심지어 코어당 수급되는 게이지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제 중수로 치면 이게 켰을 때 공속 증가만이라도.
그것도 좀 괜찮을까요? 아, 공속만이라도. 혹시 더 추가로 또 말씀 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네네.
그러면은?
디트 입장에서는 중수가 비주류 세팅이긴 하지만 안정적인 딜량과 높은 무력, 돈가스를 켰을 때 댐광과 평면과 피면 굉장한 이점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단점도 있지만 나름 괜찮은.
충분히 매력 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분망디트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분망디트 전서버 랭킹 1위 달컴님 자리 빛내주셨는데 제가 세팅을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좀 보도록 합시다. 보통 이제 디트 하면은 사실 예전에 막 치명을 1800으로 한 극치명에 신속을 600 정도 주는 세팅이 좀 많이 보편적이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약간 치특신 반반 느낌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좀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예전에는 이제 악몽의 치신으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사멸이 이제 조금 버프가 돼 가지고 '한번 바꿔보자.' 하고 <laughs> 네네.
그럼 각인은 좀 어떻게 쓰고 계실까요?
원한?
통신 그 원슈 분바라고도 하죠. 원한슈차 분망 바리에다가 이제 저박결대인데 바리케이드 2레벨이 좀 효율이 좋아졌으려나요? 그러면은 다른 2레벨 주는 것보다는.
네. 저한테는 발이 2로 갔을 때가 딜이 제일 잘 나오는 느낌이어 가지고. 네.
그러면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세팅을 전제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와, 오, 퍼펙트! 땅! 아, 1억 2천. 달다 달어. 또 이제 또 사이즈믹 들어가려나요?
성대님 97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효.
그래도 추가로 이제 아, 혹시 우시는 거 아니죠?
소리가 너무 안 터짐.
예, 아, 그래도 한 번만 더 딱 빠른 동작을 하고 그러면은
네.
많았을 때 퍼스 먼저 넣고 깍!
아.
예, 괜찮아요. 못 본 걸 합시다. 제가 잘 살려볼게요. 그래서 사이즈미 두 번째로 예, 괜찮아요.
아. <laughs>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하고 이제 돌리고 풀스윙 넣고, 아, 예, 그 다음에, 아, 예, 여기까지.
아.
우리가 이렇게 화면으로 보더라도 이 리턴 값을 얻기 위한 리스크가 좀 굉장히 험난해 보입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망을 고수해오신 매력은 있을까요?
자꾸 그냥 빠져들게 되는. <laughs> 네.
아, 디트라는 직업이.
이게 안 되면 안 될수록 스트레스를 받는데 어떻게 해서든 계속 맞추고 싶고 잘 뜰 때마다 또 쾌감도 좋아 가지고.
자, 그래도 네. 이왕 오신 김에 저희 실력 한번 쓰고 한번 딜 한번 볼까요? 기사의 긍지? 와, 방금 사이즈미 또 1억 2천에?
아.
네, 이거는 잘 편집해가지고 그 현재 분망 디트의 아쉬운 점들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은
저도 행코가 일단 문제가 큰 점이 많은 게 행코가 안 터지게 되면 사이클이 꼬여 가지고 급속 스킬 하나 더 넣다가 퍼스 땡기면은 보스가 앞에 없고, 그리고 뭐 날해 날벽은 좀 난이도에 비해서 솔직히 얻는 게 적은 편인 것 같기는 해요.
아,
예. 저는 솔직히 치적 같은 거 좀 주면 어떠나 싶기도 하고 날해를 맞췄을 때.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이제 endure랑 퍼스랑 같이 쓰잖아요. 원래 endure 퍼스 쿨이 다른 거로 알고 있거든요. 원래 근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내가 퍼스가 돌았는데 endure가 안 돌아. 그러면 퍼스를 쓸 수는 없잖아요.
써야 할 때는 쓰고 그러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게.
그쵸? 와, 이거는 그럼 제가 볼 때 시너지 부분은 이거는 분명 개선돼야겠네요. 어떤 그 한두 개로만 이거 해달라 정도로 해결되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행코라도 지금 시너지 먼저 좀 급한 불 꺼놓고 좀 대대적인 뭐 응급수술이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럼 분망은 일단 요 정도 정리하고 즉발디트 담선이가 얘기 나눠볼게요. 자, 일단은 이번에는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즉발디트 담선님이시고요. 좀 즉발디트의 차별점은 좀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스트레스가 많이 적은 편이에요. 차징 같은 경우는 뭐 머리를 잡고 거리를 재고 차징 뭐 해서 맞춰야 되는데 얘는 그냥 머리만 잡고 누르면 그냥 바로바로 맞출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이제 스트레스가 많이 적다는 거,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특성과 각인 뭐 그런 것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원한 발이 오? 아, 슈퍼차지가 없네요. 즉발 디트는.
아 네. 그 대신에 이제 결대나 저받 두 개 다 같이 채용을 하는 걸로 갑니다.
그러면 장비도 한번 볼까요? 요즘 디트분들이 약간 치특신 많이 선호를 하시나봐요.
치명은 1200 정도 맞추고요.
네.
특화나 신속은 이제 자기 개인적 입맛에 따라 뭐 그렇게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솔플 할 때는 신속이 좀 있는 게 편해서 500 까지 올려놓은 상태고요.
네. 장비는 그러면 3회를 쓰고 계시겠죠?
예. 3엘 6셋.
즉발디트 담선님만의 어떤 딱 레이드 들어갔을 때 연계 그런 거 좀 어떨까요?
그 아드가 10 초잖아요. 그 10 초에 맞춰서 보통 딜 넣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정 딱 바로 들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약간 디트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그 무호흡으로 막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딱 10초 맞추면은 이 정도 나옵니다.
야, 그래도 10초 만에 지금 한 1억 6천 정도 쭉 들어가고, 실질적인 성능은 좀 그래도 좀 괜찮으신가요?
예. 즉발이 가진 거는 한계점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숙련도가 수준급으로 올라가 버리면은 즉발에 뭐 아무리 딜을 때려 넣어도 이게 많이 밀려요. 그런 점에서는 이 즉발에서는 한계가 있다는 게 좀 큰 단점이에요.
즉발을 계속 해오신 매력이 있을까요?
제가 이제 레이드 유저가 아니에요. 원래는 카던하고 뭐 항해하고 생활하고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이제 제가 플레이하기에는 뭐 차징을 쓰기엔 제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한번 즉발을 맛보니까 '아, 이거 재밌는데?'
즉발의 마무리 좀 제가 좀 다른 느낌을 해볼게요. 뭐 분망이나 어떤 다른 디스트로이를 하면서 이런 거 좀 고통은 느끼고 계시면은 즉발 한번 해봐라, 그런 어떤
뭐 차징하다가 스트레스가 받는다, 그런 분들이 이제 이런 즉발이란 선택지도 있다, 그런 인식으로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자리를 마련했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히 디트가 이런 부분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였어? 디트가 이런 고충도 있었고, 야 근데 또 반대로 디트가 그래도 단점만 있진 않구나, 이런 매력도 있기도 하네, 그런 거를 좀 제가 대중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영향이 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좀 하고 싶은 말씀들 있으신 거 제가 좀 전달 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 또 별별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중수나 즉발 같은 경우는 약간 비주류이긴 하지만 이 방송을 통해서 아, 중수나 즉발 뭐 이런 매력도 있구나라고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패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패치가 어떻게 되든 간에 접을 일은 없을 것 같고 디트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또 두 번째 우리 또 에스더 디트, 네, 루페온의 살컴님.
저도 오늘 너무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또 불합리한 점을 방송을 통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다른 직업분들도 좀 불합리한 딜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laughs> 벨페가 미뤄져서 좀 그렇긴 한데 조금만 더 참고 디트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 마지막 우리 또 카마인의 우리 또 즉발디트 담선님.
저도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저희 패치 약간 방향성이 즉발이나 중수는 좀 혜택을 많이 받았지만 차징분들도 이번에 같이 혜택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신규 콘텐츠에서 많이 불합리한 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불쾌감을 느끼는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또 고려해서 벨페 좀 같이 반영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다시 한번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세 분의 멋쟁이 디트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로 보내드리면서 오늘 밸런스 패치 토크 디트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또 뭐 디트뿐만 아니라 모든 직업이 웃는 날을 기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